아, 근데 올스타죠. 뭔가 이게 뭔가 진지한 느낌에서 뭔가 딱 하고 싶은데 이제 올스타전을 이제 즐기는 느낌이니까 그래가지고 뭔가 탱커를 뭔가 좀 진지하게 해보고 싶은데 뭔가 이게 만약에 하게 된다면 즐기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전장에 투표하세요.
저 오늘 야식 먹었어요 이미. 저 짜글이 먹었습니다 아까. 근데 뭐 굳이 굳이 만약에 뽑는다면 탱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힐러는 해봤으니까.
금지할 영웅을 고르세요.
아, 그래요? 이 맵은 그냥 그냥 화물 운영만 하시면 <laughs> 트레, 트레이서는 화물 싸기긴 해요 이 맵. 저 이제 흐름 끊기면 안 되니까 게임하다가 미리 먹었습니다 이번에. 네, 맞아요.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 판은 뭐하지? 서지 한 판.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뭐, 뭐, 왜 그래, 왜 그래?
다 샤워한 것처럼 상쾌한 걸.
아, 나 할 거 없다고, 어차피.
다들 몸 좀 풀렸어?
뭐, 이거 캐슬 조선수 바꿨었는데? 어, 씨발.
자, 그럼 이번 임무를 시작해 보시죠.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왜 색깔이 없지? 아, 어? 왜 이래요, 이거? 뭐야? 뭐, 조선수 하얀색 됐어, 갑자기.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잠깐만, 나 전체 건드렸나, 설마? 아닌데? 뭐야, 이번에 초록색 되는데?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언제 왔어, 이건? 버거 하나 찾았다. 조은손 버거 찾았다. 조은손 버거.
어디까지 했더라.
아니 한조 뭐 왜 이렇게 잘 쏴? 아, 나 억울한데?
내 예상이 빗나갔군.
아, 이거 힐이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이거.
다시 태어난 것 같군요.
아! Nice! Nice!
콜 이 자식아, 더 잘할 수 있잖아.
나 홀로 삼 대 쓰지만 게임만 이겼으면 됐어. 어, 깨지마 깨지마! 나이스. 어? 아, 이거 씨. 구슬이 딱 들어왔네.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빨리 달려가 그냥 솜브라로. 한마리 이거 힐러 다 했어. 아니 이런.
파도를 되돌려라!
이제 망했어요.
다음에
비벼!
아, 이 형님 무슨 뭐야? 왜 이렇게 날렵해?
나쁜 놈 발견!
아, 까비.
이 화물을 옮기고 있어. 적, 여기 적이야.
야, 가자, 준아 가자.
한 명 찾았어.
I can touch, I can touch. 이거 있나? 뭐 인스필, 인스필 머리.
남은 시간 육십 초.
그냥 숨어있다가 원콤을 노려보겠습니다. 이건. 이거 앞자리 그냥 골목대장일 것 같은데 벤처 이거.
여기 적이야. 내가 기억해줄게.
크레기치 한번 가겠습니다. 이거 막턴이니까. 어? 근데 이제 몬터 없어서 못 이겨 탱커.
역사에 남을 승리가 코앞이야.
이쪽으로 먼저 가지 뭐.
발굴
으짜 으짜. 겐지필, 겐지필.
한 명 찾았어.
어.
종료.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오늘 조눈선 뭐지 근데 이거 진짜? 어, 됐다. 이래야지. 아, 공격 뭐하지? 에코 할까 그냥?
전 언제나 배울 준비가 돼 있어. 땅콩버터가 그렇게 맛있어?
고소하고 부드러운 천국이죠.
하지만 분석해보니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이 가득하던걸?
아테나한테 부탁받은 건 아니시죠?
아, 그래요? 그렇구나. 전 약간 먼저 픽하려는 사람 있으면 양, 양보하는 타입. 오히려 이제 다른 거 연습한다 마인드.
사, 삼,
어, 상대도 에코네.
일. 공격을 시작. 저기 피해가 극심해요.
그만 때려라 임마.
시스템 역량 최대치. 정착 완료. 적이 시야에 들어왔어.
힐 좀요? 어? 아이고, 특정 채우고 궁 쓰고 싶은데.
적응성 회로 가동.
이걸 고수를 줘?
윈스턴
아, 까비.
올라가는 중이에요. 모든 기능 적응성 회로 가동.
어?
윈스턴.
카페 안 썼었구나.
위치 변경 중. 화물로 모이세요. 적이 시야에 들어왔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이거 공격 이거 개빡세긴 한데 이포. 공수가 바꿔야겠다. 아, 망했네. 너무 대가리 박았다.
모두의 길을 밝혀줘!
빨리 카피 채우고. 나이스, 교환 나이스인데? 인구수 할만하다 이건.
오키스네타마.
어, 이러면 흘리자.
적응성 회로 가동. 키리코.
알깽게 알깽게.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모든
이게 현리포야?
안녕하세요.